여러분 안녕하세요, 줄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헤비로프 상급자 운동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급자 운동법 뭐가 다를까요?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분, 그 다음에 기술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가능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줄넘기가 이제 조금 시시하다, 지겹다, 나는 줄넘기의 고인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헤비로프를 함께 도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급자 운동법하고 시간적으로 세트적으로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세트별로 운동법이 좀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운동법을 갖고 지금부터 상급자 운동법에 대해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따라오시죠. 자, 운동 전에 항상 몸풀기. 네. 특히 이제 새벽 운동하시는 분들은 바로 줄넘기 뛰지 마시고요. 자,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가볍게 뛰어주시면서 잠도 깨워주시고 잠자고 있던 근육 세포들을 깨워주시기 바랍니다. 줄코치가 운동 전에 무조건 하는 스쿼트 동작. 네. 준비 운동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자, 1세트 시작입니다. 자, 1세트는 런지 스텝. 다리를 앞뒤로 벌려주면서, 자, 앞으로 나올 때 다리가 무릎이 굽혀지면서 허벅지에 많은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허벅지 자극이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줄 돌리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상급자 코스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네, 자, 허벅지 벌써부터 자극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처음 하는 사람
잠시만요. 두 번째가 뭐였죠? <laughs> 네, 두 번째 일단 양발 교차뛰기. 네, 크로스오버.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개인차가 큰 운동이잖아요, 줄넘기가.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는 한 3개월 정도면 충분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꾸준히 하신다는 그런 가정하에. 자, 이것도 양발 벌려 모아뛰기를 먼저 배워보신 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겠죠. 네, 왼발 한 번은 오른발을 이렇게 따로따로 교차해 주시는 거예요. 네, 타이밍만 맞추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체력적으로는 중급자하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있죠. 자, 다음 스텝은 high knee, 복부를 자극하고 허벅지를 자극하는 운동. 이거는 러닝 프레스에서 무릎을 들어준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술은 어렵지 않은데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자, 무릎이 올라올 때 손이 같이 올라오시면 안 되고요. 손은 같은 자리에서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은 자, 자세는 일정하게 유지하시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줄넘기 그래도 좀 잘하시는 분들은 어려운 스텝은 아닙니다. 단지 힘들어서 그렇죠. 저는 지금 M 사이즈의 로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길이가 M 사이즈의 로프, 제 키가 174인데요. M 사이즈 로프를 사용해서 M 사이즈가 생각보다 짧진 않아요. 길어요. 근데 저는 헤비 로프는 좀 길게 쓰는 편이에요. 일반 로프는 좀 짧게 쓰는 편이고요. 자, 네 번째 동작이죠 벌써. 하나, 둘, 크로스 오픈. 하나, 둘. X자라고 하죠.
크로스 오픈 동작도 제가 예전에 설명해 놓은 게 있어요. 헤비로프는 손목만 쓰는 게 아니고 몸 전체, 팔 전체로 몸을 끌어안듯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줄 무게가, 핸들도 무겁기 때문에 좀 더 크게. 힘드시면 셋, 넷 이렇게 두 번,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패턴을 바꿔주셔야 되고요. 잘 되시면은 뭐 계속 해주셔도 되죠. 네. 야, 좋습니다. 다섯 번째 더블언더 쌩쌩이가 들어가는데요. 7번을 뛰고 여덟 번째 쌩쌩이를 넣을게요. 8박자를 기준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쌩쌩 쌩쌩. 다리를 접어주면서 힘껏 떠주세요. 배 힘 주고 팔을 크게 당기면서 빠르게 타이밍. 오, 딱 맞았어. 이렇게 타이밍을 맞추는 것도, 7번 뛴 다음에 쌩쌩이를 일정하게 하는 것도 스킬이에요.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급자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파랑이로 가시죠. 네, 파워풀 로프. 네, 1분간 휴식 동안 줄 교체 해주시면서 드링킹, 그리고 호흡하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물을 준비를 못했어요. 원래 물 마시면 좋은데 중간중간. 네, 2세트 런지 스텝. 네, 허벅지에 피로를 딱 주는 런지 스텝. 옆에서 한번 볼까요?
엉덩이, 허벅지. 좋다. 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빨리 함께 운동하고 싶습니다. 특히 줄넘기 운동의 고수님들과 함께 한번 극한의 운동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런지 스텝. 네, 허벅지. 다음은 크로스오버. 양발 교차뛰기. 자, 줄 무게가 업그레이드 된 만큼 속도 맞춰주시는 거, 타이밍 맞춰주시는 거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발은 한 발씩 다르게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고요. 살짝 옆구리를 틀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허벅지 자극 많이 돼요, 이 운동도. 특히 외부 허벅지 이너 내전근과 바깥쪽이 자극이 많이 됩니다. 네. 다음은 high knee. 오케이, let's go. 요거 하실 때는 아무 생각이 없어야 돼요. 일정한 속도로 돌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일반 스텝보다는 좀 더 빠르게 무릎을 계속 위로 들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매 세트, 매 사이클마다 최선을 다해 주셔야 돼요. 어우, 크로스 오픈, 크로스, 걸어 풀어. 1, 2, 크로스. 2. 저는 손을 바꿔주고 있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손을 굳이 안 바꾸고도 편한 손으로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크게 끌어안듯이 확실히 줄이 무거워지니까 동작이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2, 패턴, 1, 2, 크로스 오픈. 후. 네, 딱 들어맞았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사이클 2세트 더블언더. 일곱 번째에서 여덟 번째 넘어갈 때 8박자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일곱, 하나, 둘, 하나, 셋, 일곱, 1, 2, 4, 5, 6, 7, 8, 2, 3, 4, 5, 6, 하나, 둘, 넷, 하나, 넷, 둘, 넷, 셋, 넷, 셋. 다리 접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셋.
셋, 다섯. 와! 자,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자, 3세트 이제 남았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몬스터로 교체해 주세요. 이 헤비로프 이름은 헬로프입니다. 헬로프, 지옥줄, 헬로프 잘 어울리죠? 헬로프와 함께, 헬로프 몬스터와 함께 헤비로프 상급자 운동 마지막 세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지 스텝. Wow! 멘탈 집중. 거의 로프 무게가 좀 전에 했던 파워풀 거의 2배 가까이 되거든요. 확실히 무겁네요. 땀이 눈 너무 따가워요. 이러면 안 돼. 크로스오버. 안 걸리는 게 나아. 걸리면 아파.
와, high knee. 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high knee. 화이팅! 와우, 소리가 힘들어서 말이 안 나와요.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진짜 대단하세요. 아, 야, 어? 어떤가요? 아, 맞아요. 화이팅! 크로스 오픈. 야, 와, 리듬, 1, 2, 크로스 오픈. 야, 집중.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마지막. 괜찮습니다. 갑시다. 마지막 세트. 자, 박자. 1, 2, 5, 6. 높이 점프 많이 뛰어줘야겠다. 그쵸? 3, 4, 1, 4, 1, 5, 6. 하나, 둘. 쌩쌩이 뛰고 나서 바로 복귀. 화이팅! 상급자 여러분들 최고 고생하셨습니다. 끝까지 성공 여부를 떠나서 도전 자체의 의미가 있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초급부터 올라와서 여기까지 도전하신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신 겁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 밖에도 맨몸 근력 운동을 이용한 트레이닝도 있어서 이거보다 더 심박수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트레이닝도 있으니까 다른 영상 혹은 또 새로 나올 영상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하고 건강한 컨텐츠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열줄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으아!